내 직무 하나에 집중을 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원하지 않아도 찾아오게 돼 있어요. 한국 국적을 가진 우리가 미국에서 일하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학벌? 스펙? 아니면 경험? 아니에요. 한국에서 미국에 오신 분들이라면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되는 문제는 바로, 물론 어떤 회사를 선택하느냐도 정말 중요해요. 왜냐면 슬프게도 이 인질 삼아 되게 불공정한 고용을 고의적으로 오랫동안 지속시키려는 회사도 있기 때문이에요. 안녕하세요, 유갓탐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여러분들께 좀 더 다양한 이야기를 전달드리고 싶어서 다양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되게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미국에 오시게 되더라고요. 어릴 때 미국으로 오신 분들, 저처럼 학부 유학으로 오신 분들, 석박사 유학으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다 미국 대학으로 편입하신 분들도 계시고, 한국 회사에서 일하다 미국 지사로 발령 받으셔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다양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다양한 분들이 오시게 되는데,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도대체 어떤 꿈을 가지고 미국에 오시게 되셨나요? 아마 나는 미국 가서 진짜 못 살아야겠다 하고 이렇게 오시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아마 다들 시작이 어찌 됐든 결국엔 구글, 애플, 아니면 뭐 제이피모건 등과 같은 빅테크나 대기업에서 일하는 나의 모습을 꿈꾸면서 미국에 오시게 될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랬고요. 하지만 아쉽게도 우리 모두가 처음부터 원하는 목표인 대기업에 갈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현실은 쉽지 않죠. 이유는 신분 문제일 수도 있고, 중소기업의 오퍼가 더 좋았을 수도 있고, 그때 나의 능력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고 등등의 이유로 아마 다양할 거예요. 이유가 어찌 됐든 이렇게 원하는 꿈의 기업에 못 가는 상황이 생기면 아, 나는 실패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렇다고 좌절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처음에 중소기업에서 나의 미국 커리어를 시작하는 것이 오히려 이득인 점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아마 여러분들이 의아해 하실 수 있어요. 아니, 중소기업 가는 게 뭐가 좋다라는 거지? 물론 회사의 상황, 포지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것이 완전 이득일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주 성장할 기회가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 할 일을 정하고 나는 이 포지션으로 일을 해봐야겠다 하더라도 내가 정말 이 일과 맞는지 실제로 일을 경험하기 전까지는 알기가 쉽지 않아요. 저 또한 제가 이 포지션에 지원하기 전에 과연 이 일이 나와 맞을까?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하지만 규모가 작은 기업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내 직무 하나에 집중을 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원하지 않아도 찾아오게 돼 있어요. 이 부분을 되게 싫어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절호의 기회로 삼는다면 나 자신의 커리어에 엄청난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왜냐고요? 미국에선 이직이 아주 흔한 문화이기 때문에 내가 부족했던 부분을 이 기간에 열심히 채우고 오히려 그 부족했던 부분을 내 강점으로 만들 수 있다면 내 미래를 더 밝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아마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면 어? 되게 이렇게 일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생각보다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상황들이 있다는 것을요.
그러면서 이건 고치고 싶은데? 회사에 큰 구멍인데? 하면서 회사의 부족한 부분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이 점은 회사 경영진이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들이 괜히 그 위치까지 올라간 게 아닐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의 업무 퍼포먼스가 조금씩 올라오는 게 보인다면 완전 다른 일은 아니더라도 조금 비슷한 업무라면 이 조금 치고 올라오는 사람이 그 구멍을 조금 메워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바라는 게 하나 둘씩 이렇게 늘어나다가 나중에는 많은 미팅과 업무로 정말 정신없이 지내게 되실 거예요. 물론 힘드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바쁘면 바쁠수록 여러분들의 능력을 인정받았라고 생각을 하시면 뭔가 기분이 좋지 않나요? 저도 이런 것을 어느 정도는 느끼고 있는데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제 성향에는 잘 맞기도 하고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앞으로 내가 몇십 년 동안 가야 하는 커리어 방향을 제대로 설정한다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되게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규모가 작은 기업에서 일하게 된다면 회사 씨이오, founder 등의 보드진과 일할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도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빅테크를 다니다 저희 회사로 온 동료는 우리가 만약 대기업에서 일한다면 우리가 하는 프로젝트에 대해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 높은 사람들은 우리의 존재도 모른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라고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저는 대기업 사랑합니다. 하지만 규모가 작은 회사에서는 높으신 분들의 attention을 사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한 팀에서 매니저 아래에서 일을 시작했지만 일 년이 지난 후부터는 새로운 팀에 배정되어서 되게 높으신 분들과 같이 저희 회사가 주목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분들이랑 일을 하면서 엄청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분들과 일하기 전까진 아, 나도 언젠간 나만의 비즈니스를 하고 싶다, 나 지금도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분들의 인사이트와 방대한 지식들과 함께 수준 높은 커뮤니케이션을 하시는 것을 보니까 와, 진짜 높이 올라가시는 분들은 다르구나 라고 깨닫게 되면서 아, 난 아직 너무 멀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분들의 수준 높은 업무 지식은 물론 사람을 어떻게 해, 대해야 되는지까지도 아주 잘 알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두 배 혹은 세 배 더 빠르게 성장한다면 완전 이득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이어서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장점 두 번째로는 우리처럼 한국에서 미국에 온 분들에게 엄청 중요한 부분이에요. 한국 국적을 가진 우리가 미국에서 일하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학벌? 스펙? 아니면 경험? 아니에요. 한국에서 미국에 오신 분들이라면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되는 문제는 바로 신분이에요. 아마 누구나 한 번쯤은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비자 갱신 안 되면 어떡하지? 취업 비자 못 받으면 어떡하지? 영주권 못 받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우리는 학생으로 오든 직장인으로 오든 관계없이 그린카드나 시민권을 얻을 때까지 항상 신분에 대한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가지고 살게 되는데, 바로 이 점이 우리가 똑같은 탤런트를 가지고 있어도 원하는 회사에서 일을 할 수 없게끔 하는 제약이 되거나 아니면 이것 때문에 한 회사에 오래 묶여서 시간 낭비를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저도 대기업에서 일하는 거 좋은 거 압니다. 하지만 대기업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인재들이 이 기업 타이틀 하나만 보고 많이들 지원하기 때문에 몇 천만 원 정도의 금액이 드는 영주권 스폰은 사실 대기업 입장에선 해줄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요. 쉽게 대체자를 찾을 수 있으니까요. 물론 그 인재들 중에서 특출나게 능력이 엄청 좋으면 해줄 수 있겠지만 오피티 같은 신분으로는 사실상 어려워요. 만약 에이치원비 같은 취업 비자가 당첨되고도 이 회사에서 오래 일했고 이 사람을 잃으면 우리 회사가 엄청 손해다 이럴 경우에는 스폰을 해주겠지만 에이치원비도 사실상 추첨이기 때문에 운에 나의 커리어를 맡길 수는 없는 부분인 거죠. 반면에 중소기업들은 상대적으로 신분 문제를 좀 더 잘 해결할 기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중소기업들도 그런 신분의 문제를 회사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지 않는다면 우리 같은 인재를 잃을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안 해줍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적극적으로 액션을 취해야겠죠? 열심히 일하고 원하는 것을 얻으세요. 물론 어떤 회사를 선택하느냐도 정말 중요해요. 왜냐면 슬프게도 이 신분을 인질 삼아 되게 불공정한 고용을 고의적으로 오랫동안 지속시키려는 회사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신분 관련 사항은 아주 민감한 사항이기 때문에 입사 전부터 확실하게 내가 원하는 것을 협상하고 들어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물론 회사는 비용 절감을 원하고 우리는 신분을 원하는 등의 이해관계가 어느 정도 맞아서 같이 어느 정도 합의 후에 같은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그것도 저는 이해하고 괜찮다고 봅니다. 다 아시잖아요. 지나간 시간을 돌릴 수 없다는 것. 그렇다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것을 취하고 신분부터 확실하게 해결하고 앞으로 나아갑시다. 제가 이렇게 요즘 핫한 중소기업의 명칭을 농담삼아 좋소라고 표현을 했지만 미국 중소기업의 직원 수는 많으면 몇백에서 몇천 명까지 되기도 합니다. 한국으로 따지면 좀 더 중견급이 많은 거죠. 하지만 미국의 회사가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하는 분야가 아니면 다들 잘 모르더라고요. 아무튼 저도 지금까지 되게 만족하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 좋은 일도 생기고 상상하지 못한 기회도 받고 있고요. 아마 이것까지 얘기하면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니까 나중에 기회가 될 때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이 순간의 기회로 바꿔 더 발전하고 멋진 사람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